응. 뭐, 더, 뭐, 더.
어, 버스 이제 오고 있어.
응.
이거 뭐야?
찢어, 찢어, 찢어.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아무나. 찢어. 도도, 네.
응, 뭐라고?
중고 도도, 네.
자전거 똑같아?
응.
어, 엄마 진짜 잘 그렸다, 그지?
이거.
음. 입 한번 헹궈.
뛰어! 가지요.
유준아, 유준이 양치해야 돼.
뛰어! 가지요.
치과 해야 돼.
유준아, 입에 벌레 있다, 유준이. 유준아, 봐봐. 아 해봐, 한번. 아.
나가, 가.
네가?
응.
해, 유준이 치카.
응, 갑도, 갑도.
뭐요?
치과 없어. 도희야 치약 없대.
알. 아. 하나는 아. 이. 아. 이. 아니, 아 말고 이.
응. 네? 나와.
유준이 언제부터 어린이집 가방 주는 거지?
오늘 준대.
응.
어진이 청콩 만나러 갈 거야?
응.
청코.
친구랑 재밌게 놀고 와.
청코 가방.
유준이 짐을 이렇게 싸온 거야?
네. <laughs>
<laughs> 오늘 한번 잘 놀아볼게요.
아, 네네.
놀아보고 어머니 차를 한번 타보자.
감사합니다.
나도 안녕.
이야.
안녕. 이따 만나요.
여준아, 우리 이따 만나자. 엄마 집에서 있을게. 재밌게 놀고 와.
네.
어, 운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진아.
여진 정말 잘해요.
아.
나 빨리 와. 나 빨리 와. 아직은.
같이 건배.
응.
짠.
짠.
여진이 그거 마음에 들어?
음. 음.
그걸로 물 먹을 거야, 여진이?
응.
어떻게 먹을 거야?
이거.
그걸로?
응.
이렇게 해야 돼.
아.
음. <laughs> 안나, 거기 물 넣어야 돼.
나와. 아이. 뽀뽕타.
어, 빵빵 타고 갈 거야?
응.
어.
뽀뽕 가자.
아, 빵빵 타러 갈 거야?
응.
어. 어린이집에 갈 거야?
뽀뽕 타.
그래. 빵빵 저기 앞에. 가자. 안녕하세요. 가자.
안녕. 여진이야, 여진아.
어머나.
선생님, 선생님이랑 어제 놀았잖아.
엄마 안 와? 응. 가자, 여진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형아한테 가보자.
형아도 있어. 형아들이 있어.
우와, 여진이 빨리 타래, 형아가.
어, 형아. 어.
우와, 여진이 형아 안녕.
안녕해줘, 안녕. 안녕.
<laughs>
어, 아까 또, 아까, 아까 어디 울었는데 또 울어요.
어, 또 울어.
어, 아유, 울지 마세요.
여준아.
걱정하지 마세요. 안아줄게요. 네.
어.
<laughs> 계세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
어이.
두 번 자고 만나.
예. 네, 아. <laughs> 안녕히 가세요.
계세요.
어.
야, 용량 찬다고.
죽은 무대.
또, 또, 또.
기차 저쪽에 있어요?
뚜뚜뚜뚜뚜. 뚜뚜뚜.
건배.
다 못해.
여진이! 여진이, 뭐 했어? 미끄럼틀 탈까, 우리?
엄마 밑에서 기다릴게.
엄마,
엄마 여기로 가? 출발.
엄마,
출발.
엄마, 나 응.
내려와. 여준이 진짜 세다.
나요, 나요. 진짜 또 따대.
기차 똑같아?
응,
와, 어, 진짜 똑같네?
응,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이거, 이거.
아, 거기 없어졌어?
여준이 이 얼마나 잘해? 여준이 이 해봐. 한번 봐보자. 여준아, 여기 안에 치카 치카 안 해가지고 여기 악당 있는데? 여기 악당 있어. 아 해봐. 아, 여준아 잠깐만. 여준아, 우리 내려와서 할까? 실패. 암살 실패.
너,
아, 여준이 아, 아 해봐.
어, 벌레?
벌레? 벌레인가? 아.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초코벌레 아니야?
아, 초코벌레인가?
응, 응,
패.
맞아.
아니, 안 자.
진짜,
여준이 자?
나 혼자.
여준이가 안 자.
응.
여준아, 여준아. 어린이집에 빵빵 보러 가야지. 여준아, 어린이집에 빵빵 있어?
아,
없어?
응.
헉, 그러면 기차는?
진짜.
응, 기차 있어?
응.
오, 여준이 그럼 가서 기차 가지고 노는 거야? 여준이 기차 가지고 노는 거야, 가서? 아니야?
응.
그럼 가서 뭐 가지고 놀아, 여준이는?
지요.
기차?
지요.
트럭!
응.
트럭 있어?
응.
우와, 트럭 커?
응.
우와, 엄마도 보고 싶다.
응.
친구는 뭐 하고 놀아, 친구는?
오늘도 트럭 가지고 놀 거야?
기자지야.
기차랑 트럭 가지고 놀 거야?
응.
어, 그래. 엄마랑 그럼 이제 씻고 옷 입으러 가자.
둥공지야.
뭐 싫어?
둥공지야.
아, 친구는 싫어?
응.
응. 그럼 친구랑 놀지 말고 여준이 오늘 기차랑 놀까?
응.
그래. 그럼 오늘 여준이 기차랑 트럭이랑 놀고 와. 어이구, 착해라. 잘 잤어?
응.
여준이 잘 갈 수 있을까? 몰라?
뛰어?
트럭이랑 놀고 올 거야?
응.
재밌겠다, 여준이.
뛰어.
이거 하자. 엄마 안 와.
뛰어.
여준이가 들어가서 잘해요.
아, 그래요?
금방 그래요. 금방.
엄마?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어, 이따 만나요. 어.
어, 어, 바로 안 나버렸네.
빵빵 도전은 한마디에 풀려버려.
됐어? 응. 그렇지.
<laughs> 감사합니다.
자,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요즘.
<laughs> 안녕히 가세요.
<laughs>
울었어, 여준이 또?
응.
음.
뭐,
응.
기저, 뭐, 보고지.
아, 엄마랑 여준이랑 기차 보고 왔지?
응.
응.
땅코코 기자 보고지.
어, 딴 거 큰 거 기차 보고 왔지?
응.
우와.
코 기자 보고지.
음, 우리 기차 보고 왔지? 여준이 갔다 올 거야?
어머니, 어머니.
엄마 안녕, 여준이 잘 갔다 와.
응? 아니, 눈이 아파.
니 아파, 알았어, 알았어. 뻥이지롱.
눈이 아파.